생활체육을 하면서 제가 느꼈던 어떤 개인적인 팁이랄까요?
예.
그러니까 운동량을 늘려라 라고 얘기를 하면 사실 이 개인의 의지로 힘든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나는 올리고 싶은데 체력이 안 되는 걸 어떻게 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거를 그래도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이제 헬스에서도 혼자 하면은 잘 안 나오는데 소위 말하는 이제 짐 브로라고 하죠. 짐 브로 같이 해주는 동료들, 이런 사람이 있으면 이제 확실히 운동량이나 그런 수행 능력 같은 것들이 많이 올라가거든요.
예.
그런 것처럼 요즘에 이제 수영 동호회들이나 이런 것도 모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나가면 확실히 내 능력 이상으로 되게 심박수도 많이 올라가고 어떻게든 좀 따라가려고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만약에 의지가 있다고 하면은 그런 방법을 써보시는 건 어떨까?
지난 시간에도 제가 얘기했듯이 경기는 개인이지만 훈련은 단체예요.
아, 그렇죠.
예, 개인 레슨을 받아서 세밀한 어떤 테크닉을 연습하는 것도 있어야 되겠지만 단체로 연습을 하시는 게 자기 한계를 뛰어넘는 게 훨씬 유리하고, 요즘에 러닝도 러닝 크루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모여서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러면 5km 뛰고 싶은 거를 10km, 20km 뛰게 되고, 근데 수영도 마찬가지거든요.
맞아요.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끼리 모여서 으쌰으쌰 하는 거.
네.
그게 곧 어떻게 보면은 약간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요? 같이 운동하는 것 자체가 내 한계를 뛰어넘는 것도 있지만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끼리 모여서 으쌰으쌰하는 어떤 사회적인 활동도 되지 않을까.
맞아요.
심리적으로 안정감도 생기고 더 활력이 생기고.